자, 레이 찰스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실제로 있는 사람이고 지금도 살아 계세요. 알겠?
네이처.
예, 지금도 살아.
몇 살이에요?
나이가 많이 드셨죠? 나이가 많이 드셨어요.
오십? 구십?
아니죠. 어, 예, 거의 그 정도 드셨죠.
아연이나.
예, 나이가 많이 드시긴 했어도 지금도 지금도 뭐 이렇게 엄청 유명한 공연 같은 거 있잖아요.
예수님의 그 나이 때 못 산 음악가?
예를 들어서 뭐 올림픽 뭐 개회식 이런 거. 자, 그래서 뭐 유명한 가수 이야기 한번 읽어볼게요. 자, Ray Charles was a musician. 자, 음악가였습니다. 자, he was a famous, 유명했습니다. 뭘로? For his unique playing style. 그의 독특한 어, 연주 방식으로, 연주 스타일로요.
독특한 연주 방식.
He mixed different kinds of music. 자, 그는 섞었죠? 다른 종류의 음악을 섞었고 created his own,
그의 방식대로 그 어, 아니 몰라.
그들만의 그들만의 그의
그의 자신의 것으로.
그만의 것.
맞다.
예, 그만의 것. 그 자신의 것. 뭐, 의 것을 만들었다.
하나만 써도 돼요.
두 개 다 쓰세요.
그만 을 만들어.
네.
It was a new kind of music, soul music. 그게 뭐 새로운 종류의 음악이었다. 바로 소울 음악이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예, 예.
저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소울, 뭐 어디요? 소울 음악.
아니, 그 앞에 것도 해석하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죠. 그것은 새로운 종류의 음악이었다. 소울 음악.
유리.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자, he could play the piano. 그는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었어요. Before he was five. 그가 다섯 살 전에.
다섯 살
뭐 엄청 빠른 거죠. 지금으로 치면 어린이집 다니고 있는데 피아노 치는 거야.
유치원 아니에요?
나도
자, but he started to lose his sight. 근데 시력을 잃기 시작을 했죠. sight가 시력이야. 시력을 잃기 시작했고 was blind by the age of seven. 자, 일곱 살의 나이에 눈이 멀었습니다.
불쌍하다.
너희 불쌍하게 생각 안 하잖아. 맨날 장애인이라고 놀리고 막 그러잖아.
일곱 살 장애?
아니, 철저하게.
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철없이. 알겠어요?
네.
어? He went to a special school. 그는 그래서 이제 특별 학교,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이제 장애인 학교 이런 게 되겠죠, 그죠?
네.
그런 데를 갔어요. 그리고 뭘 배웠다? Play the organ and the trumpet there. 거기서 오르간과 트럼펫을 연주하는 법을 배웠대.
트럼펫.
거기서 이제 피아노도 치고 뭐 트럼펫도 하고, 피아노 치니까 오르간이야 뭐 똑같이 뭐 잘 칠 수 있었겠죠.
눈 감고 피아노 치나?
그런 거죠. 아, 눈이 안 보인 채로 치는 거예요.
우와.
그냥 눈이 안 보인 채로 작곡도 하고 막 그런, 그러니까 엄청난 사람인 거지.
어떻게
그러니까 대단하신 거죠. 그래서 천구백사십칠 년에 이제 나이가 흘러서, 시간이 흘러서 he moved to Seattle and performed in bands. 그가 시애틀이라는 이제 도시 있어요.
네.
이제 도시는 이제 뭐 참고로 유명한 건 스타벅스 일 호점이 있어요, 여기. 스타벅스라는 그 카페 있죠, 그죠?
네.
그게 처음에 시애틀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시애틀 가면 스타벅스 일 호점이 있어요.
커요?
음, 아니요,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던데. 그냥 일, 일 층 건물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일 층 건물, 아, 가보진 않고 저도 보기만 했어요.
가봤어요?
일 층 건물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performed in band, 밴드에서, 이제 밴드는 알죠? 여러 이제 악기들을 연주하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연주하는 곳.
네.
밴드에서 공연을 했어요. 처음에 his playing style was similar to other musicians. 네, 그의 연주 방식은 similar to 뭐뭐와 비슷한.
자,
요거는 다시 한번 외워보자. 자, 뭐와 비슷했습니다. 다른 음악가들과 비슷했어요.
왜 비슷하지?
아니, 뭐 그랬을 수 있지. 왜냐면은 원래 그렇잖아요. 본인 자기가 이제 음악하고 있으면은 다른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으니까. 자, then he kept blending different styles and created his own. 근데 계속 뭐 했다? 계속 어, 계속 섞었어요.
섞었다.
다른 스타일들을. 그리고 자, 자신만의 자신만의 것을 만들어냈어요. Most of his songs, 그의 대부분의 노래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대부분의 그의 노래들을 이렇게 읽어도 상관없고, 그의 대부분의 노래들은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왜냐면 그는 절대로 worked in just one style. 어쩌지 않았기 때문에?
한 가지 스타일로.
그렇지. 하나의 스타일로, 그러니까 여기서 work를 뭐, 그렇지.
작업하다.
작업하다 어떤 공연, 곡 작업을 하는 거죠. 뭐 작곡도 하고 이 사람이 대부분 그런 걸 했었, 연주도 했을 거고, 하지 않았었으니까. Other musicians called Charles the genius. 그래서 다른 음악가들은 불렀습니다. 찰스를 뭐라고?
천재.
천재라고 불렀습니다.
완전 예승이.
됐죠? 오케이.
뇌를 얻고 생명을
아, 지금 살아계시지 않구나. 맞아. 아, 돌아가셨지. 선생님, 다른, 다른 가수하고 헷갈렸네요. 음, 예전에 돌아가셨어요. 맞아. 이분하고 또 이분 말고 또 유명한 스티비 원더라는 똑같이 흑인인데 또 앞, 앞이 안 보이는 가수가 있거든요. 스티비 원더. 근데 그분은 살아계세요. 이분은 살아계셔가지고 몰라요.
몇 년생이세요?
그분은 몇 년생인지.
천구백육십팔 년생. 어, 갑자기?
자, 그래서 자, 문제로 가볼게요. 일 번에 글의 종류로 가장 알맞은 거 그렇죠.
이 번, 이 번, 이 번.
어, 누구 어떤 한 사람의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정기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에 제목은 그렇지.
아닌가?
soul music의 아버지. 그렇지. Soul food 없어요.
누가 soul food래?
Soul music의 아버지 해서 레이 찰스. 좋습니다. 레이 찰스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네, 먹을 거밖에 없는 돼지.
자, 레이 찰스에 대해 내용이 틀린 거.
사 번. 사 번.
사 번. 그렇죠. 처음엔 비슷했다 아까 그랬잖아요. 그죠? 비슷했어요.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 사람이 자신만의 것을 만들었다고 그랬습니다. 섞었다 그랬어요. 자, 사 번의 A는
플레이. Create.
created. 그렇죠. created라고 쓰면 되겠죠. created. 그 다음에 blended different playing style.
타임?
그렇죠. 다른 연주 방식들을 섞었고 절대로 하나의 방식으로만 작업을 하진 않았다. 하시면 됐겠습니다.
이름 레이 찰스요?
Ray Charles. 네. 자, 이제 워크북 가볼게요. 워크북 가서 문장을 좀 봐봅시다. 자, 페이지는 우리가 이십오 쪽 가시면 돼요. 이십오 쪽.
이십오 도요?
네. 자, 이십오 쪽에 자, 일 번 한번 봐볼게요. 그는 그의 독특한 연주 방식으로 유명했다. 어떻게 볼까? He was famous for F 발음.
홀.
Famous for 뭘로?
His unique playing style.
그의 unique한 그렇지. Playing style. 독특한 연주 방식으로 유명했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He could. 그렇지. 필 수 있었다니까. Could play the play the piano. 그렇지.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었다. 됐죠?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었다. 여기까지가 그가 다섯 살이 되기 전에는 before부터 써야 돼요. 뭐 하기 전이니까. Before he was five. 쌤이 이제 애를 키우니까 다섯 살 때를 생각해보자면 진짜 막 생떼 부리고 막 어? 마트 가가지고 장난감 안 사달라 그러면 들어눕고 그럴 나이인데 그때 피아노를 연주하기 시작했다 이거야.
철들어.
<laughs> 신동이지, 신동. 진짜 말 그대로 천재였던 거지.
나도 천재.
자, 그 다음 삼 번 갑니다. 그는 계속해서 다양한 방식들을 섞었다. 주어는 he로 하고 동사는 kept 하면 되겠지.
어.
Kept.
Blending.
그렇지.
맞나?
맞아요.
Blending.
Kept 다음에 ing를 써야 계속 뭐 하다라는 말이 만들어져요. Blending. Blending. 그 다음에 different styles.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다른 음악가들은 찰스를 천재라고 불렀다. 그럼 주어는 다른 음악가들.
아다유리.
그렇지. Other musicians. Musicians.
콜드.
네, called부터 쓰고 누구를 뭐라고 라고 해야 돼.
찰리.
그렇지. 찰스, 찰스.
찰리.
찰스잖아. S 있잖아. 찰스를 뭐라고?
더 genius.
The genius.
찰스. 였으냐.
물론 찰스의 예명, 그 보통 별, 별명이라고 하는 게 찰리긴 해요.
찰리.
찰리가 찰스를 가리키긴 합니다.